대한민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를 먼저 찾아보게 되었지만 결국에는 부결이라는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각종 서류나 신용점수 확인 등 까다로운 절차를 거치지 않고 비대면으로 상담원과 유선상으로 안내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신용카드 한도 대출은 금융 초보자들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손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신용카드 한도 대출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다양하게 알아본 결과 신용카드 한도 대출은 1금융권, 2금융권 대출과는 다르게 굉장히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선호하고 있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면서도 할부 기간을 길게 설정할 수 있는 곳 위주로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자세한 부분과 중요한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정말 중요했습니다. 오전에 접수한 뒤 당일 입금이 진행되는 빠른 처리 속도에 놀라기도 했습니다. 진행하기 전에는 해당 업체의 사업자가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는 필수적이었으며 스미싱 사기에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다른 업체와 비교 분석 후 책정되는 수수료가 과도하게 높지는 않은지 체크한 뒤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진행 절차는 굉장히 수월하고 간편했습니다. 최종 승인이 된 이후에도 입금이 바로 처리되지 않는 곳들도 있다고 하니 사업자 등록증 확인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정식으로 사업자를 등록하고 운영하는 업체인지 파악한다면 문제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정 지출은 물론이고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부대 비용까지 고려해본 결과 월급이 사라지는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말 막막한 심정이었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을 먼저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경제적인 위기를 대처하기 위해서는 세밀하게 검토하는 자세가 필요했습니다. 프리랜서, 주부, 무직자와 같은 분들 또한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별다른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상환 방법과 관련된 부분은 담당자를 통해 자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며 24시간 언제든 원하는 날짜에 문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최근에는 경제 상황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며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이자 할부로 이용이 가능하면서 할부를 최대한 길게 설정할 수 있는 업체를 우선적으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폴리뱅크는 최대 12개월 한도 내에서 진행 가능하며 철저한 보안과 비인가 업체나 피싱으로부터 소중한 고객님의 정보를 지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폴리뱅크였습니다.